수학은 eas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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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훈. 등차 중항입니다. 이제 등차 수열에서 존재하는 건데요. 세수 ABC가 차례대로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라고 했을 때, 그 다음에 이 세수의 이 가운데항 B가 우리는 이것을 A와 C의 등차 중항이라고 정의합니다. 근데 우리는 저 B는 바로 산술평균이죠. 2분의 A 플러스 C 나오죠? 간단합니다. 이것은 어떻게? B에서 A를 빼면 얘가 공차입니다. 그 다음에 C에서 B를 빼도 얘가 공차 D로 똑같습니다. 됐죠? 그래서 변변 어떻게 합니까? 더해줍니다. 그러면 C 빼기 A는 2D 맞습니까? 그죠? 우리가 C 빼기 A는 2D가 왜 이게 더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가면 되겠죠. 그러면 C 빼기 B는 B-A 되는 거 맞습니까? 그죠? B를 이항합니다. 그러면 A 이항합니다. A 플러스 C는 바로 뭐죠? 2B. 따라서 2로 나눠주면 B는 2분의 A 플러스 C. 증명되죠? 간단합니다. 산술평균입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뭐 증명 뭐 간단하게 해볼 수 있겠고 공차 이용해서. 자, 근데 뭐 이 등차 중항 이용해서 뭐 이런 문제 나올 수 있겠죠. X와 2x 플러스 3과 6x가 이 순서대로 등차수를 이룹니다. 그때 x값 구하래요. 그러면 우리는 가운데 뭐 2x 플러스 3 등차 중항은 반드시 2분의 x 플러스 6x와 같습니다. 이거 x에 관해서 연립해주면 그냥 x값 나오지 않습니까? 계산하면 되겠고요. 자, 그런데 자, 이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귀납적, 아니 점화식 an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an 플러스 1이 있습니다. an 플러스 2가 있습니다. 이 연속된 세수가 무슨 수열? 등차 수열 이룹니다. 그죠? 그때 2배 an 플러스 1은 뭐가 됩니까? an 플러스 an 플러스 2. 이렇게 표현되는 거 맞습니까? 이해되죠? 그래서 an 플러스 1은 나눠줍니다. 2분의 an 플러스 an 플러스 2. 이게 등차 중항. 이것도 등차 수열. 이것도 등차 수열. 실제 이렇게도 표현될 수 있어요. 얘 이항합니다. 그럼 an 플러스 1 빼기 an. 이거 하나만 남겨놓고 하나 넘어갑니다. 그럼 an 플러스 2 빼기 an 플러스 1. 이렇게도 표현 가능한 겁니다. 이거 이항시켜보고 이항시켜보면 이식 나옵니다. 이런 꼴들이 나오면 전부 다 등차 수열이에요. 등차 수열의 원리를 정확하게 갖고 있는 거니까. 이게 점화식이다. 등차 수열 다른 점화식. 오케이? 뭐 이런 것들. 이게 뒤로 일정하지 않습니까? 이게 공차 뒤로 등차 수열이다. 여기까지 좀 알아두었으면 합니다. 됐습니까? 이거 등차 수열이고. 자, 근데 연속된 세수가 등차 수열 이용해서 문제가 좀 응용되면 이렇게 나옵니다. 등차 중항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고요. 자, 등차 수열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.
표현 방법이 있는데 연속 임의 세수가 차례대로 등차수를 이룰 때 이거 미지수 설정 어떻게 합니까? 이렇게 하는 거죠. A-D, A, A 플러스 C. 공차가 얼마 되게? D가 되게. 공차가 D가 되는 겁니다. 플러스 D 플러스 D 플러스 D. 이렇게 반드시 미지수 잡아라. 연속된 내수가 임의 내수가 차례대로 등차수를 이룰 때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? 이렇게 A-3D, A-D, A 플러스 D, A 플러스 3D. 왜냐? 싹 다 더해주면 D가 죽어. 4A가 됩니다. 연속된 내수입니다. 다섯 수는 어떻게 되느냐? 다섯 수는 똑같아요. A 마이너스 2D, A 마이너스 D, A, A 플러스 D, A 플러스 2D. 이렇게. 응? 홀수개가 있으면 공차를 D로, 짝수개가 있으면 공차가 2D로. 이렇게 좌우 대칭되게 잡아주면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좋습니다.